가성비 IT템 언박싱, 코털 정리부터 TV 선 정리까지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실용적인 IT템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SID 휴대용 코털 정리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코털을 정리하여 깔끔함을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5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깔끔한 TV 환경을 위한 매직히든박스, 셋탑박스, 공유기, 멀티탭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복잡한 선들을 숨겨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가격 70% 할인. KIBOER 전동 코털 제거기로 깔끔한 자신감을 챙기세요. 6000RPM 강력함과 디지털 디스플레이, 저소음, 휴대성까지 여행, 출장 어디든 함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깔끔한 벽면 정리를 위한 매직히든박스, 셋탑박스, 공유기, 멀티탭을 깔끔하게 숨겨보세요. 선정리까지 완벽하게 도와주는 48cm 블랙 커버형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SOAIY A5 전기 코털 정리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에 76% 할인이 적용되어 단돈 4,120원에 득템할 기회. 원가 17,900원에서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